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4월 27일 날 있었던 건국대학교 입학설명회에서 나왔었던 내용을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날 건국대학교 입학설명회에서 입학사정관 선생님들께서 가장 크게 자랑하셨던 것은 1등급부터 7등급까지 다양한 등급대, 내신 등급대 학생들을 선발했다. 이것을 통해서 건국대학교는 절대 내신 성적 줄 세우기를 통해서 학생을 선발하는 학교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걸 굉장히 자랑스럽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학생의 선발 과정에서 학생의 가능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잠재 능력 같은 것들을 종합적으로 정성평가를 하기 때문에 최종 합격자 중에 7등급 합격자도 있다라고 하면서 학교 측에서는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당일날 설명을 맡으셨던 입학사정관 선생님은 또 이런 얘기도 하셨었죠. 일반고의 경우에는 7등급대 합격자가 극히 드물다고요. 사실 극히 드물다고 표현하셨지만 제 생각에는 아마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정말 비교과가 특정 어떤 학과에 포커스가 맞춰져서 훌륭하고 아주 풍부한 학생이 아니라면 솔직히 일반고에서 7등급 학생이 건국대학교에 합격한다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오히려 이 학교 측에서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했었던 7등급대 합격생도 있다라고 하는 내용보다 그 다음에 설명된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세특을 통해서 학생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가능성과 노력의 모습, 성취 과정과 결과, 이러한 것들이 증명되는 학생에게 더 유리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은 뭐 의뢰 그러려니 하고 다들 넘어가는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학교 측에서 얘기하는 어떤 다 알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모범 답안이 아닌가 싶습니다. 성취 과정과 결과, 노력의 모습을 증빙하는 내용이 세특에 들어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날 건국대학교 입학설명회에서는 지난해, 그러니까 2019학년도 대입과 올해 2020학년도 대입의 어떤 차이에 대해서, 변화된 모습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해 볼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전형별 평가 요소의 반영 비율이 아주 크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건국대학교 수시 전형 하면은 학생부 종합전형밖에 없죠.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자기 추천 전형과 학교 추천 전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죠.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자기 추천 전형 같은 경우는 흔히 우리가 학종이라고 알고 있는 전형과 굉장히 비슷했습니다. 단계별 선발, 1단계에서 일정 배수의 학생들을 선발하고 그 선발된 학생들을 바탕으로 해서 면접을 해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한다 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학종의 모습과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건국대학교 지난해 자기추천에서는 평가 요소를 좀 반영 비율이 좀 독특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1단계에서 서류 100%, 그리고 2단계 가면 1단계 서류 점수의 한 70%, 그리고 면접평가를 별도로 해서 면접 점수가 한 30% 이렇게 해서 최종 합격자를 선발을 했는데요. 지난해 같은 경우는 건국대학교가 일단 1단계에서 서류 100%로 3배수를 선발했던 건 동일합니다. 웬만한 학교들하고 동일했어요. 하지만 2단계에서 평가 요소가 아주 크게 달랐었죠. 지난해 건국대학교 자기추천 전형의 2단계에서는 1단계 서류평가 점수를 40%만 반영하고요. 2단계 면접평가의 점수를 60%를 반영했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올해 2020학년도 대입 수시 전형부터는 기존의 일반적인 학교들이 하는 것과 아주 비슷한 평가 요소 반영 비율로 바뀌었습니다. 1단계 서류 100%인 건 동일하고요. 2단계에서 1단계 서류 평가 점수 70% 그리고 면접 평가 점수 30%를 반영하는 것으로 바뀌었죠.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뇌피셜로는 학교 측에서 기대하는 합격자들의 어떤 내신 등급 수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면접의 비중을 굉장히 높이고 나서 합격자들을 선발하고 나서 결과적으로 통계적인 수치를 보니까 학교 측에서 생각했던 합격자들의 내신 어떤 성적보다 낮게 형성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냐하면 면접평가 점수가 60%나 반영된다라고 하면 사실상 1단계 평가 점수가 뒤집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내신 성적은 우수하지만 면접에서 다소 긴장한 친구보다는 내신과 어떤 그 서류가 약간은 일반적인 합격생들에 비해 약간은 부족하지만 면접을 굉장히 자신 있어하는 그런 친구들에게 더 합격의 기회가 돌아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학교 측에서 판단하기로는 그래도 건국대학교라고 하면 이 정도 내신 등급대 학생들은 좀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그것을 만족하지 못하지 않았었나라고 하는 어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평가의 비중 점수를 60%대에서 30%로 완전 반토막 내버렸죠. 물론 학교 추천 전형의 경우에도 평가 요소가 바뀌었는데 이건 이렇게 바뀌었어요. 지난해 건국대학교 학교 추천 전형 같은 경우는 일괄 합산 방식이었습니다. 일괄 합산. 그래서 교과 내신 성적 40%에 서류, 제출한 서류 60% 이렇게 합산해서 한 번에 합격자를 선발했었습니다. 사실 내신의 비중이 40%나 들어간다라고 하면 건국대학교는 2017학년도부터 교과 전형을 없앴다라고 하지만 지난해까지 학교 추천 전형은 사실상 교과 전형에 가깝지 않을까, 수능 최저가 없는 교과 전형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당연하겠죠. 내신 성적이 40%가 반영되고 서류가 60이니까요. 그러던 것이 올해 조금 더 반영 비율이 바뀌었습니다. 내신 30% 반영하고요. 제출한 서류 70%를 반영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더 학종스러운, 학종에 더 가까운, 단순히 교과 성적만 좋다고 해서 합격할 수 있는 전형은 아닌 것으로 좀 바뀌지 않았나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또 하나 올해 건국대학교 수시전형 모집 요강에서 좀 눈여겨보실 점은 중복 허용이 가능합니다. 학종 안에서도 중복 허용이 가능합니다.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기 추천에 지원한 학생이 학교 추천도 지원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지난해까지는 이 두 전형이 학종에 묶여 있었기 때문에 중복 지원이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정말 건국대학교 가고 싶은 친구라면은 두 전형 모두 다 지원하는 것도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지난해 합격자들의 내신 성적을 한번 살펴보면서 생각할 거리들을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죠. 자, 건국대학교 2019학년도 전형 결과 살펴보기에 앞서서 수시 자기추천 전형에서 크게 드러나는 특징 두 가지만 먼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상대적으로 타 대학에 비해서 충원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충원율 혹시나 모르실까봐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자면 모집 인원 대비 추가 합격자의 숫자가 몇 퍼센트냐 하는 것이죠. 만약에 10명 모집인데 추가 합격자 번호 10번까지 합격했다라고 하면 충원율이 100%가 되는 거고요. 10명 모집인데 추가 합격자가 5번까지 추가로 합격했다라고 하면 50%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즉 충원 합격률이 100%가 되었다라고 하면 산술적으로는 합격자가 한 바퀴 돌았다. 그러니까 전부 다 빠지고 새로 10명이 들어왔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충원율이 높다라고 하는 말은 추가 합격을 좀 기대해 볼 만한 가능성이 높다는 말이고요. 충원율 낮다는 말은 추합에 대한 기대치가 좀 낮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이렇게 수학과 같이 충원율 100%대가 되는 학과들도 가끔 보이긴 한데요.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충원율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로 자기 추천 전형의 경우에는 지금 평균 최저를 살펴보실 때 평균이 3등급이고요. 최저가 5등급인 이런 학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아마도 지원 학생들의 어떤 전반적인 레벨이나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 봤을 때도 건동홍 라인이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이 좀 지원하는 마지노선이라고는 표현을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5등급대 학생들이 최종 합격한 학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러한 부분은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면접 전형의 어떤 평가가 최종 합격자를 선정하는데 좀 많은 영향을 주지 않았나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이 정도 특징을 바탕으로 해서 학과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뭐 영어 영문학과나 아니면 중어 중문학과를 살펴보면 평균은 3등급대 초중반이고요. 최저는 7등급과 5등급입니다. 자, 영어 영문학과 7등급. 자, 이게 학교 측에서 자랑스럽게 얘기했었던 7등급 대 학생도 합격했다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영어 영문학과에서 최저, 아까 문답과 합격한 학생이라고 하면 그것도 7등급이라고 하면 일반고일 가능성은 지극히 낮습니다. 왜냐하면 영어를 잘하는, 외국어를 잘하는 학생들만 가는 학교가 따로 있거든요. 그렇죠? 외고나 아니면 자사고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정도 내신 등급대.
여러분들이 아마 일반고 학생들이라면 7등급대 학생들의 생활기록부 한번 살펴보세요. 그 학생들이 냉정히 봤을 때 인서울권에 있는 학교에 지원해서 합격할 수 있는 비교과 부분이 돼 있는지, 그렇지 않은 것이 거의 일반적이기 때문에 영어영문학과 최저 7등급은 아마 외고나 자사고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중어중문학과 역시도 3등급대지만 최저는 5등급대에서 형성되어 있고요. 여기서 저는 좀 생각해 볼 만한 점이 철학과, 사학과, 지리학과라고 생각됩니다. 이 학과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어떤 특목고나 자사고에서 많은 학생들이 선호하는 학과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각각 합격자 평균이 3등급대에 이렇게 형성돼 있어요. 그리고 최저 합격자 내신은 5.1등급에서 5.8등급까지 있는데요. 이런 생각을 하는 학생들 많을 거예요. 주변에서 이런 학과들 쓴다, 철학과, 사학과, 지리학과 쓴다라고 하면 그과 나와서 과연 뭐 할 거냐 이렇게 묻는 어른들도 굉장히 많고요. 주변에서도 그과 비전 없다, 뭐 할 거냐라고 하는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학과를, 물론 학과도 중요하긴 하지만요. 여러분들 요즘은 공부와 전문성은 스스로 찾아서 쌓는 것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선배들 중에 취업한 선배들 중에 자기 전공대로 취업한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오히려 대학에 진학한 이후에 본인들이 경험한 어떤 그 경험의 총량이라든지 만난 사람들의 다양성이라든지 뭐 그러한 것들이 오히려 더 취업이라든지 앞으로 사회생활을 하는데 더 큰 영향을 저는 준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딱히 내가 어떤 학과에 꼭 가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없이 방황을 하는 학생들 중에 뭐 한 일반고에서 2등급대 후반 정도 학생들 중에 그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사실 저 같으면 건국대학교 뭐 철학과, 사학과, 지리학과 정도 여기 정도 지원을 해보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보실 점이 여러분 경쟁률 살펴보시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와 문화 콘텐츠 학과 자그마치 56.2대 1, 52.3대 1입니다. 여러분 50대 1이 넘어가는 경쟁률은 뭐냐면 50명이 지원하면 1명 합격한다는 겁니다. 아주 산술적으로 간단하죠. 50명. 여러분의 학급의 총원이 몇 명 정도 되세요? 그렇죠? 보통 학교마다 좀 다르겠지만 뭐 20명대 후반대에서 30명대 초중반대 형성되잖아요. 근데 한 반에서 1등 하는 것도 아니고 두 반에서 한 1, 2등 정도 해야 이 학과에 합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보통 한 학급에는 공부를 잘하는 친구도 있고 못하는 친구도 있잖아요. 그런데 건국대학교에 지원할 정도 수준의 친구라고 하면 나랑 비슷하거나 또 잘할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런 친구들 50명 중에 1명.
49명이 떨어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쟁률 정도라면 저는 사실 이 두 개 학과는 정말 정말 본인이 이거 아니면 못하겠다라고 하는 거 아니라면 굳이 지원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 미디어나 콘텐츠 이런 거 관련된 내용들은 대학에 가서 나 혼자 스스로 독학을 통해서 아니면 유튜브라든지 책을 통해서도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50대 1을 넘어가는 경쟁률의 학과들을 지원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계속 자기 추천 전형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정치외교학과, 건국대학교 정치외교학과 모집인원 9명, 평균 2.3, 최저 4.6이었는데 이 학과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지도했던 학생이 합격을 했습니다. 이 친구가 울산에 살고 있는 친구였고요. 내신이 전체 평균으로 했을 때, 국수영사 평균으로 했을 때 2.6에서 2.7 사이였어요. 그런데 이 친구 일반고였고요, 물론. 근데 생활기록부가 좀 부실한 편이었고 마지막 3학년 1학기 때 굉장히 열심히 다방면으로 노력을 하고 원래는 정치외교학과 갈 마음이 없었던 친구였어요. 그런데 상담을 통해서 정치외교학과로 바꾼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일반고 2.6에서 2.7 사이인데 합격을 했습니다. 평균 2.3이죠. 근데 최저가 4.6이에요. 그러니까 이 4.6등급 꼴등을 빼면 마지막으로 문 닫고 한 친구를 빼고 모집 인원 9명 중에 8명의 평균을 따진다라고 하면 2.1, 2.3보다 더 높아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과 같은 경우는 결코 최저를 보고 지원하는 건 좀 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평균은 2.3, 최저를 제외한 평균은 2.3보다 더 높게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앞서 이 자기 추천에서 두 번째 특징 말씀드렸듯이 평균 3등급에 최저가 5등급인 학과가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는 학과들이 많이 있죠. 기술경영학과 같은 경우는 3등급에 7등급까지도 있습니다. 부동산학과 같은 경우도 제가 지난해 지도한 학생이 합격을 했었는데요. 이 학생은 그 세종시에 거주하고 있는 학생이었는데요. 도시기획하고 어떤 전반적인 신도시를 건설하고 이런 부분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친구였고요. 일반고였고 역시나 내신은 한 2.6에서 2.7 정도. 그래서 이 정도 등급대 일반고 학생이라면 건국대학교 어떤 과를 써도 조금 준비하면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뭐 그런 뇌피셜이 좀 있었죠. 부동산학과는 대학원 과정이 더 인기가 많고요. 학부도 나름 인기가 굉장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과 같은 경우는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만 가기 때문에 충원율이 낮게 형성됩니다. 그러니까 좀처럼 빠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6.4등급인 학생까지도 합격을 했지만 이거 역시 일반고라는 장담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동산학과 같은 경우는 정말 가고 싶은 친구들끼리 어떤 진검승부다, 충원율 낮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내신만 믿고 아무데나 쓰는 것 중에 비전이 있을 것 같아서 지원하는 건 좀 비추고요. 관련된 어떤 비교과의 경험도 있죠. 뭐 보고서를 쓴다거나 체험활동을 했다거나 기타 여러 가지 뭐 지리 관련된 학과목의 수행평가에서 뭔가 두드러지는 무엇을 보였다거나 한다면 내신 성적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이 부분에 좀 희망이 있다라고 하면, 가고 싶다라고 하면 지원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학교 추천 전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추천 전형은 일단 이런 거 한번 살펴보셔야 돼요. 건국대학교 학교 추천 전형은 다른 대학의 학교 추천 전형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당장 뭐 동국대학교나 뭐 이런 학교들, 경희대학교, 동국대학교, 뭐 고려대, 뭐 여러 가지 대학들에서 학교 추천 전형 같은 경우는 각 고교별로 추천할 수 있는 학생의 총원의 숫자를 정해놓습니다. 보통 한 4명에서 5명 사이로 지원하도록 하는데요. 그래서 학교별로 그 고교별로 성적을 놓고 이렇게 교통정리를 많이 하죠. 어떤 학생이 어떤 학교 추천받으면 다른 학교 추천 못 받고 뭐 이런 식으로 학생들끼리 싸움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요. 그런데 건국대학교 학교 추천 같은 경우는 이 고교별로 어떤 정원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학교 추천 받아가지고 지원할 수가 있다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다른 학교의 학교 추천 전형에 비해서는 뭐 최저 합격자들의 내신 성적이 생각보다는 높지가 않죠. 보통 학교에서 추천을 받는다라고 하면 내신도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부 학교 추천 받는 친구들 중에 특목고 자사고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의 내신은 상대적으로 좀 낮아서 한 4등급, 5등급 형성될 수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썩 그렇게 엄청 높은 최저 등급은 아닙니다. 타 학교의 학교 추천 전형들과 비교해 봤을 때 말이죠. 중어중문학과는 4.4 최저고요. 그다음에 사학과 4.5, 문화 콘텐츠는 3.8등급이 최종입니다. 그래서 딱 봤을 때 앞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와 문화 콘텐츠 학과 같은 경우는 둘 다 자기 추천 같은 경우는 50대 1을 넘는 경쟁률이었잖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학교 추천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좀 낮게 형성돼 있다는 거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학교 추천 전형, 건국대학교 학교 추천 전형에서 또 하나 눈여겨보셔야 될 점이 바로 충원율입니다. 충원율. 충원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합격생의 숫자가 모집 인원 대비 어느 정도냐를 비교한 것인데요. 극단적인 경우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항공우주정보시스템공학과는 340%입니다.
그러니까 5명을 모집하는데 추가 합격자가 340%라고 하면 일단 5명 다 빠지고 그 다음 5명 100%, 그 다음 5명 200%, 그 다음 5명 300%가 되고 나서 거기서 또 50%가 더 됐다. 그러면 추가 합격자가 한 15번 이상 추가 번호를 받은 친구들도, 예비 합격자 번호를 받은 친구들도 합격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이러한 현상은 항공우주정보시스템 공학과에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충원율 보면 되게 튀는 것들이 많아요. 국어국문학과는 283%입니다. 중흥중문학과 240% 넘어가고요. 그리고 쭉 내려보면 전기전자공학부 220%대입니다. 그리고 생물공학과 212%, 산업공학과 274%, 271%. 다음 페이지를 살펴봐도요, 여러분. 경제학과 257%입니다. 국제무역학과 300%대입니다. 그리고 응용통계학과도 271%, 경영학과 385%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일단 건국대학교 학교 추천 같은 경우는 내신 등급이 일단 최초 평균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높게 형성되지만 일단 최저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높은 학과들은 많지 않다라는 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 충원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쨌든 뭐 숫자의 제한은 없다라고 하지만 학교에서 추천받은 학생들이 중복 합격해서 다른 학교로 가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아마 올해는 더 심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올해는 자기 추천, 학교 추천 중복 지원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아마 두 개 다 지원하지 않을까. 그렇다면 그 전형 내에서 하나 포기하게 돼서 충원율이 올라가게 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타 학교로 또 합격해서 빠져나가는 확률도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 있는 이 자료 있죠. 이 자료도 제가 영상 상세 설명 부분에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요. 필요한 분들은 다운받으셔서 참고하시면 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올해 건국대학교 대입 설명회, 입시 설명회 때 공개된 자료들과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요, 건국대학교 입시 모집 요강의 어떤 변화된 점이라든지 지난해 합격자들의 내신 성적을 간략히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말씀드리는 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거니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학생들이 2등급이면 합격하고 2등급이면 합격 못하고, 이건 대학 측에서도 밝혔듯이 결코 그렇게 아주 간단하게 평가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입시 관련 정보, 학습 관련 꿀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